혹을 떼려다가 혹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항소를 하는 게 이재명만일까요?
아, 검찰도?
검찰도 항소할 수가 있죠.
오, 양형이 너무 약하다.
기본적으로 이제 양형 기준에 있어서 구형했는 양의 3분의 1 내지 절반 이하로 내려가면은 거의 매뉴얼상 항소를 하도록 돼 있습니다.
예, 예.
이 사안에 있어서 검찰이 징역 2년을 구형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그중에 뚝 잘라서 1년을 구형했고 거기다가 실형이 아닌 집행유예를 선고를 했습니다.
예, 예,
아시다시피 요즘은 검찰이 뻥튀기 구형을 하지 않습니다.
예.
실질 구형이라고 해서 경우에 따라서 합의가 되고 하면은 집행유예 해달라고 구형도 합니다. 그런데 이 사안에 있어가지고는 실형 2년을 선고를 해달라고 하는데 뚝 잘라가지고 1년밖에 선고를 안 했다.
아.
거기다가 실형도 아니고 집행유예다. 항소할 가능성이 크죠.
이재명 사법 리스크 저희가 정말 많이 말씀드렸는데 <laughs> 그 알맹이만 쏙쏙 팩트와 법리에 대해서 너무 쉽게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실 분 모셨습니다. 최진녕 변호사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임윤선 변호사님의 발끝도 못 따라가는 보통 변호사 최진녕입니다.
그런 겸손의 말씀을 하시면 저만 욕먹습니다. 전번에도 한번 나와주셨는데 그때 정말 명료하게 여러 가지 사안들을 팩트에 기반하여 말씀해 주신 게 인상적이었거든요.
네.
이번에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뭐 변호사가 하는 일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맞습니다.
네.
2년 전 당시 이재명 대표 뭐 다 아시겠지만 허위 사실 두 가지 사실에 김문기를 안다 모른다와 그다음에 뭐 협박을 받았다 안 했다 두 가지 사실로 기소된 이재명 대표가 금요일에 2시 반 1심 판결에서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일단은 대부분의 반응들은 다 놀랬다. 민주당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국민의힘마저도 굉장히 이례적으로 정치인에게 이례적인 중형이다라는 평가를 내놓고 있는데 이에 대한 최 변호사님의 총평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그 선고 직후에 제가 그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말씀대로 민주당 쪽 평론가는 징역 1년 집행유예를 선고한 것이 충격이다라고 했는데 제 대답은 그와 같은 결론에 충격받았던 사실 자체가 저한테는 충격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날 오전 전부 다 공소사실에 대해서 유죄가 나오면은 실형 1년 6개월, 일부라도 무죄가 나오면은 실형 1년 정도, 물론 집행유예는 될 것이다, 이렇게 정확하게 예측을 했는데요. 사실 저는 2012년부터 2016년까지 대법원 양형위원회 전문위원으로서 공직선거법 허위사실 적시와 명예훼손 이런 부분까지도 양형 기준, 스케일을 만드는데 실무적인 관여를 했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허위사실 적시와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자백을 하고 이렇게 자기의 죄를 뉘우치고 이러면은 이게 벌금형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딱 잡아떼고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징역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대법원 양형 기준에 아마 그 인터넷에 한번 찾아보면은 양형위원회에서 양형 기준 그리고 공직선거법 위반 기준으로 보면은 이 다른 그 예를 들어서 살인죄나 그러니까 공선법 이외의 대부분은 어떻게 돼 있냐 하면은 표가 돼 있으면은 뭐 징역 1년부터 뭐 징역 2년 기본이 가중되면은 뭐 징역 2년부터 5년 뭐 이런 식으로 그 징역형만 돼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흥미롭게도 공직선거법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징역형 똑같은 구간 내에 징역형도 돼 있고 벌금형도 돼 있습니다. 그렇게 된 게 보통은 이제 자백하면서 한 번만 봐주시라. 예컨대 지금 뭐 예전에 추미애 민주당 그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도 본인 선거구에서 뭐 본인이 그 대법원 행정처에 가가지고 물었더니만 옛날에 그 구의역에 그 법원이 있었잖아요. 동부지방법원.
동부지법.
근데 그게 지금 이제 저쪽 문정역 쪽으로 갔는데 자기가 만나봤더니만 그거 그냥 구의역에 있는다. 한마디로 그 자기 지역구에 계속 있는다라고 얘기했다가 그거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해가지고 걸렸는데 결국은 그거는 이제 90만 원인가 받아가지고 배지를 유지를 했습니다. 뭐 또 예.
비결이 뭐였나요?
근데 그거는 뭐 자백도 자백은 정확하게 기억 안 납니다만 그게 어떤 그렇게 큰 케이스는 아니었다고 하는 반면에 이번 사안은 어떻죠? 기본적으로 자백하지 않고 딱 잡아떼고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부인하지 않습니까? 그것 외에 또 선거가 굉장히 임박했던 사안이 있었고 가장 어떻게 보면은 그 파급력이 큰 TV라는 매체를 통해서 하나는 특히 김문기 전 그 경기 도시개발공사 처장 실무 그 대장동 실무가를 맡는 사람을 나는 그때는 몰랐다라고 딱 잡아뗐고 지금까지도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백현동과 관련해 가지고는 그때 참 흥미로운 게 참 이재명 대표의 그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와의 인연이 참 그게 깊고도 오묘하다는데 그 당시에 그게 국토교통부의 경기지사 경기도에 대한 국정감사였지 않습니까?
네.
그때 송영길 지금은 이제 이재명 대표가 있는 그 인천 지역구의 지역구 국회의원이 뭐라고 질문을 하면서 했냐 하면은 지금 이 국정감사장은 경기지사의 국정감사이기도 하지만 그 당시 민주당 대선 후보로서 인사검증 자리다 생각을 하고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 주십시오. 이렇게 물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니까 패널을 준비를 해가지고 이거 박근혜 정부의 국토부가 우리한테 이거 안 따르면은 어떻게 할 것이라고 협박했다고 직접적으로 대놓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송영길이 자리를 깔아줬죠. 당신 민주당 대선 후보다라고 인사검증한다는 생각을 하고 대답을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그거는 당선 목적으로 그 당시에 백현동과 관련되는 의혹에 대해서 그 의혹을 면탈하기 위해서 그게 사실이 아니고 내가 결정한 것이 아니고 박근혜 정부의 앞에 박근혜까지 강조하면서 국토부가 협박했다라고 얘기했다고 하면은 그게 당선 목적이 아니고 무엇이냐라고 이번에 판결에 적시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안 같은 경우에는 대법원 양형위원회 양형 기준 중에 벌금형을 선택하기는 굉장히 어렵죠.
그러니까
결국 저는 그렇기 때문에 같은 형량 속에서 형종을 선택함에 있어서 벌금이 아니고 징역형을 선택을 하고 그것 중에서도 감경 요건이나 기본 요건이 아닌 오히려 가중 영역으로 가서 형종이 선택될 가능성이 높다.
징역형을.
더불어서 하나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임 변호사님 아시다시피 형법의 기본은 여러 가지가 있으면은 경합범 가중인 것이죠.
예.
대장동과 관련해 가지고 그 김문기 전 그 처장을 모른다란, 그리고 또 골프 친 적이 없다, 이 사진이 조작됐다, 이런 것 하나, 그리고 또 백현동과 관련해 가지고 이거는 그 당시 국토부가 압박을 해서 협박을 했다라는 게 형이 두 개가, 죄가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 중에 요거에 또 네 가지 사실관계가 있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 두 가지가 다 인정되면 그 중에 더 센 것에 2분의 1 가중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벌금형이 아닌 징역형, 징역형 중에서 상당히 높은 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였던 것이죠.
아하. 예. 거기다 동종전과까지 있다는 것도 가중 요소가 되었는데요.
동종전과까지 있었으니까. 네네.
지금 그렇다면요, 여기에 대해서 민주당은 계속해서 항변을 해왔고 1심에서도 유지할 변론의 유지, 항변 사항들이 뭐냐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국감장에서 했던 발언 아니냐.
음, 음,
내가 국감장에서 한 거는 처벌받지 않는데 분명히 불이익한 처분을 받지 않는다라고 관련 법령이 적혀져 있지 않느냐라는 거를 방어 논리를 일단 내세우고 있고요.
음,
또 두 번째는 설사 그래 대선 후보로서 얘기한 거라 할지라도 협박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압박이라는 표현을 좀 과장해서 쓴 것에 불과한데 이런 말 한마디를 가지고, 그리고 이제 김문기 사안은 또한 첫 알다 모르다는 계속해서 인식이 문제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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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말 한마디를 가지고 비위나 돈의 문제가 아닌데 대선 후보의 자격을 박탈하는 것이 과연 법원으로 살 수 있는 일이냐라는 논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예.
이분들이 참 착각을 하는 것이, 네, 법원은 정치하는 것이 아니고 판결하는 곳입니다.
아, 착각이다. 네. 예. 아.
정무적 판단하지 마라 라고 누가 얘기했죠?
네.
조국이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조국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뭐 판결과 관련해 가지고 정무적 판단하지 마라 라고 했던 글을 썼던 것이 있고, 이번에 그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아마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예. 예. 예.
박근혜 전 대통령 당시 그 탄핵과 형사재판할 당시 법을 판단하는 것은 판사와 검사가 하는 것이지 정치인들이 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얘기가 지금 박제화돼 가지고 지금 아마 인터넷 본인들 아마 정치에 좀 관여되는 분들은 단톡방에 이재명 그 당시 성남시장 내지는 경기지사 때 본인이 썼던 내용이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검사가 기소를 하고 판사가 판결을 했는데, 어제 오늘 뉴스를 봤더니만 그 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이 지난 주말 동안 시내에서 이제 집회 시위를 하면서, 전에는 뭐 판사 주제라고 했다.
음. 음.
이제 일개 판사가, 그럼 일개 판사가 하지, 그럼 판사들 다 모여서 재판합니까? 그리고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그 재판장이 단독이 아니고 합의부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개 판사가 아니고 판사 3명이서 합의해가지고 했던 겁니다.
3명이었습니다. 예. 아, 네.
그리고 일개 판사가 한 것이 아니고 말씀드렸듯이 합의부에서 서로 이 사건을 두고 굉장히 치열한 토론을 했을 겁니다.
네. 음.
그리고 합의했는 결과, 이것은 징역형이 불가피하다.
음.
그리고 뭐 솔직히 제 그 기준으로는 이미 그 동종, 그러니까 공선법과 관련해 가지고 50만 원의 벌금이 있었기 때문에 아예 실형 선고하는 것도 불가능한 건 아니었었을 겁니다.
아.
그렇지만 민주당이 얘기하는 것처럼 현재 야당의 대표였기 때문에 법정 구속까지 할 거는 아니지 않느냐 하는 그런 정도에서 어떻게 보면은 집행유예 받은 것만 해도 thank you 아멘 해야 될 그런 사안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 네. 그러면 변호사님이 보실 때에는 지금 이 대표는 기본적인 사실 인정부터 수긍하기 어렵다라고 했는데 당연히 항소하겠다라고 바로 뜻을 밝혔고요. 2심, 3심 어떻게 내다보십니까?
근데 어떠냐 하면은 그 혹을 떼려다가 혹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항소를 하는 게 이재명만일까요?
아, 검찰도?
검찰도 항소할 수가 있죠.
오, 양형이 너무 약하다.
기본적으로 이제 양형 기준에 있어서 그 구형했는 양의 3분의 1 내지 절반 이하로 내려가면은 거의 매뉴얼상 항소를 하도록 돼 있습니다.
예, 예.
이 사안에 있어서 검찰이 징역 2년을 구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중에 뚝 잘라서 1년을 구형했고 거기다가 실형이 아닌 집행유예를 선고를 했습니다.
예. 예.
아시다시피 요즘은 검찰이 뻥튀기 구형을 하지 않습니다.
예.
실질 구형이라고 해서 경우에 따라서 합의가 되고 하면은 집행유예 해달라고 구형도 합니다. 그런데 이 사안에 있어가지고는 실형 2년을 선고를 해달라고 하는데 뚝 잘라가지고 1년밖에 선고를 안 했다?
아.
거기다가 실형도 아니고 집행유예다?
항소할 가능성이 크죠.
아.
실질적으로 지금 그 법조계에서도 김문기를 모른다. 이거를 김문기와의 어떤 교류와 관련된 행동에 대해서 기억이 안 난다를 넘어서 이게 그냥 인식 영역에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판단한 것이 과연 정당한지에 대한 의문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죄송합니다. 지금 말씀은 하신 것은 그 일부 이유 무죄가 나온 부분이, 그러니까 우리가 크게 두 가지 김문기 건, 백현동 건이 있는데 제가 잠깐 죄송합니다.
그렇죠. 이유무죄. 예. 그렇죠.
정리하겠습니다. 김문기 건에서도 여러 가지 네 가지 방송에 네 번 나와서 얘기한 것 중 마지막 골프 부분만 유죄가 나왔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게 유죄여서 요게 전체가 유죄가 되긴 했는데 요 세 가지는 무죄로 봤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모르는 건 인식의 문제다. 근데 지금 변호사님은 요 세 가지도 유죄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도 있죠.
항소심에서. 예, 그 이유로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단순히 그냥 표현 자체는 모른다라고 했지만 결국 골프 치고 또 그리고 그 유동규 씨와 제가 방송을 오래 했습니다만 유동규 씨가 그 당시에 이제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 나중에는 이제 사장이 빠지고 사장 그 직무대행까지 했고 그 당시에 이제 그 오세아니아, 그러니까 오스트리아하고 그 옆에 뉴질랜드까지 방문하는데 실무 총괄을 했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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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하면서 원래는 다른 사람을 넣었는데 그러니까 이재명의 오른팔이라고 할 수 있는 정진상이 야, 우리가 일하러 가냐. 그 시장님 가면은 또 골프도 치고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야, 너 이렇게 됐다라는 취지를 예, 그런 거죠.
심기의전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을.
그래서 이제 원래 있던 사람 빼고 실무를 총괄하는 이 김문기 씨를 넣었다는 거예요.
네. 예. 아, 예.
그렇게 하면서 그 이번에 그 이재명이 조작됐다라고 했던 그 사진 보면은 그 네 명 중에 그 제일 오른쪽에 이재명, 그 다음에 유동규, 그 옆에 이제 그 돌아가신 김문기 전 처장이 다 골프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사진. 예. 네. 예.
그걸 다 그 브랜드 자체가 골프 브랜드고, 그리고 잘 보면은 골프 치는 사람들은 퍼팅할 때 볼 마커를 이렇게 그 자석 마커를 이렇게 모자 창에 붙이지 않습니까? 다 그게 있는데 그게 현지에 가서 산 게 아니고 한국에서 평소 때 쓰던 거를 다 가지고 간 거라고 합니다.
예.
그런 모든 작업을 그 유동 씨가 했던 것이고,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 12명인가 갔었는데 딱 유동규가 미리 예약을 해서 이재명, 유동규, 그리고 김문기 이 세 명만 골프 치러 갔다는 거 아니에요.
예.
거기다가 그 골프 치고 나서 그날 저녁에 김문기 씨가, 돌아가신 김문기 씨가
한 카트를 타고 심지어 김문기 씨가 운전을 했다.
운전을 했고, 그리고 끝나고 나서 전화를 동영상 전화로 이제 한국에 있는 가족들한테 얘기했는 거 아닙니까?
예. 네.
오늘 그 시장님하고 골프도 치고 너무너무 재미있었다라고 했던 거 아닙니까? 근데 너무너무 재미있었다는 얘기가 저는 뭔지 되게 궁금했어요. 뭐길래 골프 한번 치는 게 그렇게 재미있었을까 했는데 유동규 씨의 증언입니다.
오, 네.
아시다시피 골프장은 이제 18홀이잖아요. 근데 18홀인데 다 거의 치면은 한 17홀 가면 야, 좀 아쉽잖아요. 그런데 그러니까 유동규 씨가 꾀를 내는 거예요. 근데 한국은 캐디도 있고 뭐 하지만 그 외국은 캐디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직접 카트 몰고 다니잖아요. 제일 하급자인 김문기 씨가 운동을 했는데 결국 그 과정에서 17홀까지 왔다가 야 그럼 돌아가서 1홀부터 다시 칩시다.
예. 네.
그러다가 거기서 그 마샬이 와가지고 다시 돌아가면 안 돼 라고 하면서 아 일본 사람인 것처럼 흉내 내서 다시 18홀에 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너무너무 재밌었다는 거죠. 그런 상황을 어떻게 이재명이 모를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이 사안에서 유죄가 나왔던 거죠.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라면 항소심에서는 오히려 형이 더 가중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오히려 충분히 더 가중될 것이다라고 보고 계시는데 그렇다면 법정 구속도 가능하시다고 보시는지요?
없다. 예, 충분히 있다는 거죠.
예.
그 부분으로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집행유예는 거의 유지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관계를 다투어서 혹을 붙일 가능성이 있지 떨어질 가능성이 없고 만에 하나 <laughs> 죄송합니다.
예.
자백하면은 그러면 그 징역형이 아니고 벌금형으로 될 가능성은 없지 않지만 벌금형으로 한다 하더라도 적어도 300만 원 이상, 결국 정치적 생명은 끝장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점에서 저는 그런 가능성을 훨씬 더 높게 예측을 해봅니다.
자백의 가능성이. 예. 그건 이제 정치를 포기하고 징역을 <laughs> 벌금을 선택하신 게 될 텐데 지금 아시다시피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조금 더 중한 죄인 위증교사 의혹이 있습니다.
그렇죠. 뭐 변호사 하시면 되죠, 뭐. 예, 예, 예. 아, 네네. 예, 예, 예.
앞에서 이렇게 1년, 2년을 터준 것이 후발 월요일에 있을 재판장에게 어떤 좀 마음의 평온을 줄까요? 아니면 오히려 부담을 줄까요? 어떻게 예상하세요? 그 재판은? 네.
뭐 이제 우리가 그 이재명 재판은 우리가 그 점심 식사로 얘기하면은 네 코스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에피타이저 드셨죠? 이제 뭐 <laughs> 첫 번째 이제 주찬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앞에 에피타이저에서 벌금형이 아니고 재판장님이 용기 있게 어떻게 보면은 어쨌든 재판에 정치를 빼고 드라이하게 사법적 판단을 했기 때문에 지금 두 번째 메뉴에서 재판장님도 어떻게 보면 요즘 잘 나가는 셰프님들도 네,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무리 없이 할 것이고, 실제로 지금 저희가 실무를 하다 보면은
예. 예. 아, 용기라고 보시는군요. 예. 예.
위증 교사 같은 경우에는 항상 교사범, 위증했던 사람보다 교사범이 더 세게 처벌되지 않습니까?
예. 그럼요.
왜냐? 하기 싫은데 교사 당하면은 정말 죽기도 싫은 심정으로 가서 선서하고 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럼요. 예.
그렇게 해서 한 사람을 위증으로 몰아갔다는 점. 그리고 그 위증에 따라서 가장 혜택을 보는 게 누구죠? 위증 교사했는 사람 아닙니까?
교사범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위증의 구조상 위증 정범보다는 위증 교사범이 더 가중처벌되고, 실무적으로 위증을 했던 사람이 자백을 할 경우에는 보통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1, 2년 정도 나오고, 교사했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징역 10월 내지 1년 정도 나온단 말이에요. 그것도 자백을 하면 집행유예가 나올 수 있지만 딱 잡아떼고 사실관계를 부인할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법정 구속하면서 실형 10개월 내지 1년 정도가 선고가 됩니다.
얼마나 예상하십니까? 지금 3년 구형했습니다.
저는 징역 1년을 예상합니다.
아, and, 예.
8개월은 조금 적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안은 왜 하냐면은 본인은 실패한 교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건 성공한 교사다라고 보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징역 1년.
결국 검사 사칭과 관련되는 그 경기지사 그 선거와 관련된 공선법 위반 사건에서 무죄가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그 핵심적 증거가 김진성 이 사람의 위증 때문이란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렇게 그 결과가 됐고, 또 김진성 같은 경우에도 왜 실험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했느냐? 바로 그 위증을 할 무렵에 백현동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 이재명이 형님 형님 하면서 선대 본부장인가 했던 사람이 그 당시에 그 일을 뒤를 봐주고 77억인가 뒷돈을 받도록 돼 있던 컨설팅 비용을 받는데, 만약에 위증을 안 해주면은 그로 따르는 그 자기의 포션을 못 받을 것이라 걱정해서 했다고 위증을 했던 이유까지도 딱딱 떨어지게 설명을 했단 말이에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잡아뗀다? 그렇다는 점에서 제가 봤을 때는 일반적인 사안, 말씀드린 것처럼 정치 배제하고 형사사건으로 봤다고 하면은 실형 1년의 법정 구속을 피하기가 쉽지 않다라고 봅니다.
법정 구속까지 피하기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그 상태로 만약에 계속해서 확정이 된다면 지금 민주당의 고민이 바로 434억을 토해내냐 마냐의 문제 아닙니까? <laughs> 이거 민주당 434억 결국 토해내게 될까요?
네.
아니면은 그 엄청난 입법권으로서 이거 대야로서의 지위를 이용하여 뭔가 어떻게 늦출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게 될까요?
비자발적 천막 당사 시대가 열리는가?
<laughs> 다시 한번 천막이, 아이고, 예.
<laughs> 지금 제가 알기로 지금 여의도 국회 앞에 있는 현재 그 당사의 현 시가가 한 400억 정도 나가는 것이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 매매해서 이제 물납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뭐 양도소득세 다 내고 나면은 400억이 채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유죄가 그대로 확정된다 할 경우에는 435억이란 돈을 토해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예. 아, 예, 시가도 알아보셨군요. 예. 예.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힘에서 약간 좀 민주당 입장에서는 좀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우리 선관위 빨리 저거 그 당사 가압류하세요. 지금 뭐 <laughs> 그렇게 하고 있는데, <laughs> 예, 그러니까요.
확정도 안 됐는데 가압류할 수는 없죠. 설마 공당이 그거를 뭐 어떻게 뒤로 뭐 하겠습니까?
보존의 필요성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예, 그럼 그런 부분은 좀 자자고 있어도 사실은 뭐 문제는 없지 않을까 싶은데, 실제 그래서 일부 국민의힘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상기하면 되는 거 아니냐.
예, 예, 예. 앞으로 줄 것에서 까자.
앞으로 쓸 거에 대해서 까면 되지 않느냐. 굳이 그것까지 뭐 반환받을 필요가 있느냐. 뭐 그렇게 앞으로 다양하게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제가 만약에 민주당 측 그 변호를 맡고 있다고 하면은 유죄 확정이 돼서 그와 같은 환수 처분이 들어오면은 그 처분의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하고 더불어서 그 재판을 전제로 해서 이런 식으로 어떤 그 정치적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 아니냐, 과다하게 제한을 넘어 침해한다라는 취지로 해서 이제는 본인들이 헌법재판소에 위헌법률 심판 같은 거를 청구할 가능성, 더불어서 민주당은 상당히 좀 사실은 뭐 좀 그대로 얘기하면 좀 뻔뻔한 점이 있더라고요.
예. 아.
그 법을 개정해버리지 않을까. 법 개정해가지고 후보가 그렇게 당한다 하더라도 정당은 책임지지 않는 식의 법 개정, 돈이 먼저냐, 지지율이 먼저냐, 이런 고민일 텐데, 그런 방안 아마 민주당으로서는 지금 내부적으로 이른바 호떡집에 불난 것처럼 상당히 지금 바쁘게 돌아가고 있는데, 현실적으로는 이재명 대표의 방탄을 위해서 여러 가지 어떤 뭐 항소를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거 당사 쫓겨나면 어떡하냐, 이거에 대한 대책도 아마 지금 강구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심지어 소구표. 맞습니다. 그게 사실은 내심으로는 제일 급할 거예요.
그렇죠. 예.
특히나 거기에 당에 있는 당.
아유, 겨울도 추운데.
<laughs>
<laughs> 네.